잔가지 봐, 이거. 봐보세요. 요만한데 꽃눈은 또 다 달렸어. 요런 건 다 따줘야 돼, 이렇게. 지금 자르면 안 되고 내년에 수확하고 다 쳐내야 돼, 이거. 그래서 올 겨울에는 이런 잔가지들만 쳐내주고, 요 위에서는 달리게 하고. 지금 보면 사실 blueberry는 보니까 이 위에 전지할 필요가 없어. 이 오래되면 그냥 여기 딱 잘라주면 깔끔하잖아. 이렇게 올라오니까. 위에 아무리 이렇게 전지해봐야 내 생각에는 필요 없더라고. 그냥 밑에 노후가지 딱 쳐주면, 노후가지 쳐주는 게 가장 확실한 것 같아.